아니요, 사실 퇴출이 아닙니다. 제 손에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이죠. 제 손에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퇴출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끈질기다고요? 무슨 그런 서운한 말씀을 하세요. 저거 지금 완전 완성했나봐. 저거 오페라 열창 몰록 나 한 번도 써본 적도 없는데 나 몰록 안 할 때 한 번 나오고 영원히 안 나오더니 너무 서운하네. 저 후회 함성 능력을 발동시킨다고 이 무슨 의미가 있는데? 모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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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! 무서운 소리 하지 마, 삼. 그럼 무서운 소리 하지 말라고 했삼. 모임 모임 나 살고 싶음! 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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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전판에서는 1등인 캐릭터였는데 저 사람이 하니까 지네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나약한 녀석.